Hello everyone. Welcome to Sandlo Bedtime Story. Did you have a good day? 오늘 하루 친구들 즐거운 하루 보냈나요? 자, 그러면 이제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It's time to go to bed. Okay, ready to sleep. 자, 잠잘 준비해볼게요. Did you brush your teeth? 이빨 닦았나요? And wash your face. 얼굴 세수도 했고요. And take a bath. 목욕도 했나요? Great! 그러면 이제 침대로 가볼까요? It's time to go to bed. 자, 침대에 눕고 이불을 꼭 덮고 아직 방에 불을 끄지 않은 친구들은 방에 불도 꺼주세요. 자, 잘 준비가 되었으면 오늘의 벨타임 스토리를 써니쌤이 들려줄게요. 오늘의 벨타임 스토리는 누가 열매를 따먹었을까? 초록 언덕 위에 사과나무가 있었어요. 왕은 사과나무를 무척이나 소중히 여겨 누구도 사과나무에 손대지 못하게 했어요. 혹시 누가 나 몰래 열매를 따 먹으면 어떡하지? 왕은 슬그머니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과나무를 지키는 파수꾼 두 명을 두었답니다. 파수꾼 중한 명은 앞을 못 보는 장님이었어요. 어떻게 장님이 사과나무를 지키냐고요? 걱정 말아요. 왕은 두 눈이 초롱초롱한 파수꾼도 한명 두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파수꾼은 다리를 저는 절름발이었어요. 왕이 장님과 절름발이에게 일렀어요. 얘들아 누구도 열매에 손대지 못하도록 나신, 낮이나 밤이나 잘 지키도록 하여라. 예, 걱정 마십시오. 두 파수꾼은 주먹을 불끈 쥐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며칠 후두 파수꾼은 얼굴을 찌푸리며 투덜거렸어요. 치, 우리는 매일 사과를 지키기만 했지 맛은 한 번도 못 봤잖아. 그래, 우리 사과 몇 개만 따 먹자. 좋아, 우리가 따 먹으면 누구도 눈치채지 못할 거야. 두 파수꾼은 힘을 합쳐 사과를 따 먹었어요. 다음 날. 사과가 없어진 것을 안 왕은 펄펄 뛰며 화를 냈어요. 이럴 수가. 열매가 없어. 도대체 누가 따먹은 거야. 왕은 사과나무를 지키던 장님과 젊름발이를 보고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음 너희들이로구나. 너희들이 사과 열매를. 사과 열매를 따먹었느냐. 맙소사. 사과 열매를 지키라 일렀는데 오히려 따먹다니 그러자 장님이 쩔쩔대며 말했어요 억울합니다 저는 한치 앞도 못 보는 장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과를 딸수 있단 말입니까 곁에 있던 절름바리도 말했어요 귀도가 좀절름리입니다 저렇게 높은 곳에 있는 사과를. 제가 어떻게 손을 댄단 말입니까? 그러자 왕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너희들 말은 도대체 믿을 수가 없구나. 장님이 절름발이를 목발 태우고 절름발이는 사과에 손을 뻗으면 가능한 일 아니더냐? 아무리 약한 사람일지라도 여러 시 힘을 하, 합치면 아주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작다고 또는 힘이 없는 약한 친구를 무시하거나 놀린 적 있나요? 혹은 작거나 힘이 없다고 무시를 당한 경우가 있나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의 기분은 어땠나요? 또는 무시를 당한 친구의 기분은 어떨까요? 옛말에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아무리 작고 힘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힘을 합치고 또 다른 작은 사람과 힘을 합치면 큰 힘을 낼 수도 있고 작은 사람 안에 가진 큰 능력과 힘이 잠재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겉으로 보일 때 작고 힘이 없다고 그러한 친구들을 놀리거나 얍잡아보는 건 멋진 모습이 아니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서로 힘을 합쳐서 엄청난 큰 힘을 발휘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 있나요? 그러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엄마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면 엄마가 댓글로 그 내용을 적어 주시면 다음 스토리타임에 써니쌤이 이야기해주고 칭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자, 그럼 꿈속에 가서 내가 힘이 약하고 작은 친구들을, 나보다 힘이 약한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좋은 선한 행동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우리 꿈속에서 생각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I love you. Good night.